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셨나요? 자, 새롭게 시작하는 또 월요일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윙입푸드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우리 기존 주주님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이번 주에 세워보시고요. 무엇보다 영상 마지막에는 특별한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놨으니까 이 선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윙입푸드 주가의 흐름이 정말 그동안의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 속에서 흘러왔었는데 드디어 전날 금요일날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더니 오늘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 자, 이렇게 크게 갭을 띄워주면서 아래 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고점 찍었죠? 삼천구십 원 찍고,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이십구 점 팔삼 퍼센트나 크게 오를 정도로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실시간으로 자, 지금 보니까 여러분 드디어 나스닥 상장 심사를 통과했다. 제가 여러분 영상 찍으면서 임박했습니다. 곧 상장 통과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드디어 상장 통과 소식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윙입푸드가 전 거래일 대비 가격 제한폭까지 뛰어 오르면서 이렇게 삼천구십 원에 거래가 된 거죠. 이날 윙입푸드가 여러분 공시를 통해서 이 나스닥으로부터 미국의 예탁 주식 이 상장 신청이 이 승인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상장 예정 주식수가 이백오만 주고요. 예상 발행가액이 사에서 오 달러 정도 되는데 여러분 시장에 주목을 받는 것은 바로 공모 가격이라는 거죠. 예상 발행가가 사에서 오 달러. 미국의 나스닥 상장 규정에 따르면 공모 시에 주당 최소 가격이 약 사 달러, 하나로 약 오천오백팔십육 원입니다. 이상 되어야지만 상장이 가능하거든요. 이는 윙입푸드의 지난 이십일 종가 이천이백팔십 원 대비 약 이 점 오 배에 달하는 수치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윙입푸드가요, 목표로 하고 있는 오 달러 약 육천구백팔십삼 원에 측정이 된다면 무려 세 배가 넘죠. 그 말은 뭐예요? 지금 이 에이디알 대원주 교환 비율이 자, 일 대 일인 점을 감안할 때 국내 투자자들은 당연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훨씬 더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는 이 흐름이 다 한 번으로 끝날 재료가 결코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의 주가 흐름상. 그러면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오면서 올라간 시점에서 앞으로 이 윙입푸드가 또 가지고 온 여러 가지 이슈나 또 재료나 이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요. 이미 중국 내수 시장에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나 여지껏 이 종목 그냥 홀딩 중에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 구체적으로 앞으로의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우리 윙입 주주님들이 그동안에 정말 이게 등락폭을 경험하면서 물리신 분도 계시고, 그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흔들리신 분도 많이 계셨을 것 같아서 제가 맞춤형, 여러분 제가 대응 방법과 맞춤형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그 여러분들은 지금은 오히려 하나씩 만들어 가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 물타기 하셨던 분들, 물렸던 분들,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구체적으로 저한테 알려주셔야지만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난 이후에 저한테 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간단합니다. 그 방법이요. 자, 앞에 윙입푸드 정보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문자로 윙입이라 남겨주신 다음에 옆에다가 지금 평단가, 매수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을 받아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 또 상담도 좀 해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어차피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공으로 문자로 윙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동안 정말 학수고대했던 나스닥 상장 심사가 드디어 통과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좀 delay돼서 지연되기도 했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 어려움을 극복하셨던 분들 또 존버하셨던 분들은 이제 정말 빛을 봤습니다. 미리 좀 축하드리고요. 자, 윙입푸드가 이렇게 나스닥 상장 심사를 통과하면서 더 큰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번 여러분 나스닥 상장 관련해서 이 나스닥으로부터 미국 예탁 주식 상장 신청이 승인됐다고 발표를 했고, 올해 삼월에 나스닥 상장을 결정하면서 진행한 후로 좀 구 개월 만에 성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상장 거래 기호는 자, 더블유 와이 에이치 지 상장 예정 주식수가 한 이백오만 주 됩니다. 현재 남은 일정이 뭐냐? 오는 이십육일 내일 최종 결정, 가격 결정이겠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야 되는 겁니다. 상장 매매 개시일이 조만간 확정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번 나스닥 상장을 통해서 윙입푸드는요, 코스닥 상장 기업 중에 나스닥에 듀얼 상장되는 최초 기업이다. 그래서 국내 상장된 중국 기업 중에서는 최초로 나스닥 상장 기업이라는 큰 명예를 갖게 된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정보는 빠르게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자, 미룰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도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이, 특히 오늘 여러분 미리 준비하세요. 그래야 지금 내일 가격 결정될 때 여러분 대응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오늘 이렇게 크게 갭을 띄워주면서 상한가 갔잖아요. 전 내일이 더 기대가 돼요. 확실한 결정이 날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면 지금 실시간 계속 좀 들어 문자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좀 늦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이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자, 윙입푸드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 윙입 이라 남기시면 되는 거고, 말씀드렸죠? 옆에다가 내가 얼마의 평단가 또 얼마의 매수 알려주셔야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하면서 제가 또 대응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여러분 무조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이 종목 윙입푸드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추가적인 호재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한데 지금 보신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으니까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윙입푸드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으로 윙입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요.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이 드릴 특별한 또 선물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십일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엠에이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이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아, 세력들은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아, 바로 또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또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십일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십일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십일월 일일부터 해서 십일월 삼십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자, 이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공칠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